존경하는 정의화 국회의장님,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본회의장에서 발언할 기회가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한없이 부끄럽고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이유를 불문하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과 남양주 시민 여러분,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. 남양주의 탯줄을 어린 시절 그곳에서 뛰어놀다 도의원 두 번을 거쳐서 삼선 국회의원까지 되었습니다. 아무런 배경도 없이 오직 땀과 눈물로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. 그 30여 년의 정치 여정을 이제 접습니다. 더 이상 우리 국회가 저로 인해 비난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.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저의 불찰에 대해서 거듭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. 고맙습니다.